안녕하세요. 하이카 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올뉴투싼 일 점 칠 이륜 스타일 피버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형이고요. 십일만 킬로, 현재가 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 인기 좋은 흰색입니다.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요. 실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출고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상태 좋습니다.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십일만 킬로입니다. 센터 fascia 사용감 적고 꼭 필요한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가죽 상태 사용감 굉장히 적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굉장히 적습니다. 가죽 굉장히 상태 좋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휠 흠집 없고요. 타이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거의 새 타이어고요. 열선 시트, 에어컨, 스마트키, 스타트 버튼, 브이디씨, 핸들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실속형으로 꼭 필요한 옵션만 다 집어넣은 차량입니다. 물론 전동 시트라던가 파노라마 선루프 등등의 옵션이 더 들어가면 좋겠지만 차량 가격이 훨씬 더 올라가기 때문에 실속형 모델로 옵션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고 꼭 필요한 옵션만 있으시면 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무조건 다 풀옵션을 사시는 건 아니니까요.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이력 용도 변경 전혀 없고요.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입니다. 하부도 미세누유나 누유 전혀 없고요. 내용도 좋습니다. 올뉴투싼 디젤 일 점 칠 이륜 스타일 피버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이 차량은 정말로 저렴하게 실속형으로 투싼 필요하신 분께 추천드립니다. 풀옵션 차량이 좋지만 풀옵션 차량 금액 상당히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꼭 그런 옵션들 필요 없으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단순 출퇴근용이나 업무용, 그리고 저렴하게 투싼 필요하신 분에게 굳이 풀옵션 필요 없이 꼭 필요한 옵션은 다 들어가면서도 저렴한 차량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분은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